이번 시간에는 우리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는 음악 씨디부터 시작해서 엠피쓰리가 됐든 오디오 파일이 됐든 동영상 파일이 됐든 거의 모든 종류의 멀티미디어 파일 같은 것들을 우리가 재생할 수 있는 그런 앱을 보고 우리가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라고 합니다. 얘를 이제 실행시키는 방법은 우리 시작 버튼 눌러주고요. 거기서 이제 윈도우 보조 프로그램 선택하게 되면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라고 있어요. 얘를 선택하게 되면 이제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가 실행이 됩니다. 우리가 이런 미디어 플레이어를 가지고 재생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재생도 물론 할 수 있지만 자기 자신만의 이제 씨디가 됐든 디브이디가 됐든 그런 것도 이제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동기화 기능을 이용하게 되면 음악 라이브러리 있죠. 그 라이브러리에 있는 그 음악 파일이랑 우리 휴대용 장치에 들어있는 그 음악 파일을 서로 동일하게 동기화도 우리가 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오디오 씨디에 있는 그 음악 파일 있죠. 그런 음악 파일 같은 것들을 내 컴퓨터에다가 엠피쓰리가 됐든 더블유에이브이가 됐든 더블유엠에이가 됐든 이런 형식으로도 우리가 뭘 할 수 있다? 복사도 시킬 수 있더라. 그리고 만약에 개인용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경우에 다른 위치에 있는 컴퓨터가 됐든 미디어 장치, 멀티미디어 파일이 됐든 이런 것도 우리가 재생을 시킬 수 있다라는 거, 이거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가 이제 시험 문제 나올 때는 대부분 이제 특징에 대해서 이제 주로 많이 물어보거든요. 그러니까 이 특징 몇 가지 없으니까 이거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를 열게 되면 지금처럼 이런 이제 화면이 떠요. 화면이 뜨면 여기서 이제 뭐 라이브러리, 음악, 모든 음악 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주소 표시도 제공해 줍니다. 해서 현재 작업 중인 그 미디어의 형태, 그 위치를 표시해 주는 곳이요. 그 다음에 이제 세부 정보창이라고 해서 이 부분, 가운데 부분을 보고 얘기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탐색창, 탐색창에서 선택한 그런 항목들을 자세히 보여주는 그런 창이요. 여기서 이제 탐색창이라고 그랬는데 얘가 이제 탐색창이에요. 요 왼쪽 부분이요. 요 탐색창은 라이브러리별로 미디어 파일을 찾기 쉽게 정리해 놓은 그런 창을 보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게 되면 이제 뭐 앞으로 뒤로 해서 요 버튼도 있어요. 해서 이전 작업이 됐든 다음 작업이 됐든 그렇게 이제 이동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게 되면 이제 목록창이라고 있습니다. 이 목록창을 이용해서 우리가 멀티미디어 파일 같은 것들을 옮겨서 이제 재생을 시키거나 재생 목록 같은 것도 이곳에서 이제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에 보게 되면 재생 제어 영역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현재 실행 중인 파일이 뭔지 그런 것도 보여주고요. 재생하는 시간도 보여주고, 그 다음에 순서 섞기, 반복, 중지, 이전, 다음, 재생 일시 중지, 음소거다, 볼륨 조절하는 곳, 그리고 지금 재생으로 전환이라는 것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는 곳이 우리 재생 제어 영역이라는 곳이요. 그래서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가 이렇게 생겼다. 그것만 이제 간단하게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선 특징 정확하게 알고 지나가셔야 돼요.
자, 우리 워드패드라는 거는 메모장과는 달리 이제 글꼴이 됐든 삽입이 됐든 단락이 됐든 이런 다양한 서식을 적용시킬 수 있는 그런 문서 작성 앱을 보고 우리가 워드패드라고 합니다. 얘를 이제 실행시키는 방법은 우리가 시작에 윈도우 보조 프로그램에 들어가게 되면 워드패드라고 있어요. 얘를 선택해주면 우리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이 워드패드에서는 알티에프다, 텍스트 파일이다, 디오씨엑스다, 오디티다 해서 이런 확장자를 가진 문서 같은 것들을 불러올 수도 있고 우리가 저장도 시킬 수 있어요. 우리 근데 메모장은 텍스트 파일만 우리가 작성하고 저장할 수 있었죠. 그리고 이 워드패드도 우리 메모장처럼 날짜 시간 같은 것도 우리가 삽입할 수 있고요. 그리고 메모장에서는 오엘이 개체를 사용할 수 없었지만 이 워드패드에서는 오엘이 개체를 우리가 삽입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모장에서는 이제 글자 크기나 글꼴이나 그런 것들을 이제 바꿀 수 있었는데 이 워드패드는 들여쓰기도 할 수 있고요. 내어쓰기도 할 수 있고 글머리글 기호도 집어넣을 수 있고 줄간격이다, 탭 기능이다, 찾기다, 바꾸기다 해서 이런 편집 기능은 전부 다 지원해줘요. 지원해주긴 하는데 고급 편집 기능은 지원한다 안 한다? 하지 않더라. 하지 않더라. 고급 편집 기능은 없습니다. 이게 이제 워드패드라는 아이요. 그래서 우리 워드패드하고 메모장하고 두 개 잘 비교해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윈도우 팩스가 있고 윈도우 스캔이 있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윈도우 팩스라는 거는 말 그대로 우리 컴퓨터에다가 전화선을 연결해서 팩스를 주고받고 주고받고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 그런 앱을 보고 얘기하는 거고, 윈도우 스캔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컴퓨터에다가 스캐너를 연결해서 문서가 됐든 사진이 됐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스캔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 그런 앱을 보고 얘기합니다. 얘를 이제 실행시키는 방법은 우리 시작 버튼 눌러주고요. 그리고 우리 윈도우 보조 프로그램에 들어가게 되면 윈도우 팩스 및 스캔이라고 있어요. 얘를 선택해서 우리가 실행을 해주면 됩니다. 우리가 윈도우 팩스를 이용해서 이제 전자메일, 이메일에 들어있는 그런 내용을 인쇄도 할 수 있고요. 팩스의 복사본 같은 것도 우리가 저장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스캔 같은 경우에는 문서가 됐든 사진이 됐든 그런 것들의 해상도 같은 것도 조절할 수 있고요. 스캔을 하자마자 스캔한 그 파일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팩스가 됐든 이메일로 우리가 전송도 바로바로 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게 이제 윈도우 팩스, 윈도우 스캔이다 라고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자, 우리 단계 레코더라는 거는 컴퓨터에서 작업을 수행할 때 각 작업들을 각 단계별로 녹화하는 그런 앱을 보고 우리가 단계 레코더라고 해요. 이 단계 레코더를 왜 쓰냐? 내가 이제 수행한 작업을 단계 레코더가 알아서 전부 다 기록을 해줘요. 해주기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 문제 상황을 이제 설명하거나 해결 방안을 제시할 때 유용하게 이제 사용되는 게 우리 단계 레코더요.
그래서 이 단계 레코더는 마우스로 우리가 드래그를 하거나 클릭을 하거나 키보드로 뭔가를 입력을 했어요. 그런 것들이 이제 하나의 작업 단계로 녹화가 돼요. 녹화가 된 그 내용은 텍스트로 전부 다 이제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이 단계 레코더를 사용하면서 이제 화면 캡처 기능을 사용해서 작업을 녹화하게 되면 텍스트 아래쪽에 이제 캡처한 이미지가 전부 다 표시가 됩니다. 작업 녹화를 할 때 각 단계마다 텍스트 설명을 우리가 따로 추가도 시킬 수 있어요. 이렇게 이제 녹화된 그 내용은 우리가 저장을 하게 되면 엠에이치티엠엘 문서로 생성이 돼서 자동으로 이제 압축이 돼서 저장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녹화된 그 내용은 우리가 이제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됐든 엠에스 워드가 됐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강의가 끝나자마자 요 단계 레코더 있죠? 요거 직접 한번 실행 한번 시켜보세요. 실행시키면서 이제 녹화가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거 한번 딱 보고 나면은 이 내용들이 이해가 될 겁니다. 원격 데스크톱 연결이라는 거는 내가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아, 밤에 너무 늦게까지 일해서 너무 피곤해요. 그래서 집에 가서 마무리를 짓고 싶습니다. 그때 이제 회사 컴퓨터를 켜놓고 이제 집으로 퇴근하는 거예요. 퇴근해서 이제 집에 있는 컴퓨터를 켜서 회사 컴퓨터에 접속을 해요. 접속을 해서 내가 마치 이제 회사 컴퓨터 앞에 앉아 있는 것처럼 회사 컴퓨터에 들어있는 모든 앱이 됐든 파일이 됐든 네트워크 리소스가 됐든 이런 것에 이제 액세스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는 그런 앱을 보고 우리가 원격 데스크톱 연결이라고 합니다. 얘를 이제 실행시키는 방법은 시작 버튼 누르고 우리 보조 프로그램에 들어가게 되면 원격 데스크톱 연결이라고 있어요. 얘를 이제 선택해서 우리가 실행을 시켜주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격 데스크톱 연결이라는 걸 실행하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나타나는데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컴퓨터하고 나오죠. 그러면은 회사 컴퓨터에 그 아이피 주소를 우리가 입력해주면 되고 그때 사용자 이름 써라. 회사 컴퓨터의 사용자 계정이요. 그거 이제 입력해주면 됩니다. 그렇게 연결해놓고 이제 연결을 시키게 되면 회사 컴퓨터랑 내 컴퓨터랑 이제 연결이 돼요. 그때 이제 이렇게 연결이 되고 나면 회사에 있는 컴퓨터 있죠. 그 컴퓨터 화면은 로그오프 화면으로 변해요. 변해서 실제 회사 컴퓨터에서는 아무런 작업을 수행을 못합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연결해 놓은 거 있죠. 연결해 놓은 것도 우리가 저장을 시켜 놓을 수 있어요. 여기서 저장하게 되면 알디피라는 파일로 우리가 저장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제 열기를 눌러서 우리가 그 파일을 열게 되면 이제 원격 컴퓨터에 이제 자동으로 연결도 시킬 수 있어요. 해서 원격 데스크톱이 뭔지 빠른 지원이 뭔지 얘랑 얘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원격 데스크톱 연결로 연결하게 되면 회사에 있는 컴퓨터는 어떻게 된다? 로그오프 화면으로 변해서 아무런 작업을 못해요. 근데 빠른 지원이라는 거는 상대방 컴퓨터랑 내 컴퓨터랑 서로 원격으로 연결을 시켜서 서로서로 화면을 같이 보면서 우리가 키보드 마우스를 가지고 도와줄 수 있는 거, 그걸 보고 우리가 빠른 지원이라고 해요.
자, 캡처 도구라는 거는 우리가 화면의 특정 부분을 캡처하거나 아니면 전체를 캡처해서 우리가 에이치티엠엘이 됐든 피엔지가 됐든 지아이에프가 됐든 제이피지로 우리가 저장하는 그런 앱을 보고 우리가 캡처 도구라고 합니다. 얘를 이제 실행시키는 방법은 우리가 시작에 들어가게 되면 윈도우 보조 프로그램이라고 있고요. 거기서 이제 캡처 도구라는 거 얘를 이제 선택해주면 돼요. 자, 그럼 우리 캡처 도구 실행 한번 시켜보자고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캡처 도구를 키게 되면 지금처럼 이런 화면이 뜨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 모드라는 곳에 들어가게 되면 자유형으로 캡처할래, 사각형으로 캡처할래, 창 캡처할래, 전체 화면 캡처할래 하고 이런 것들 우리가 선택을 해줄 수 있어요. 이런 것들 선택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사각형을 캡처하겠다라고 얘를 선택할게요. 선택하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캡처할 수 있게끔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이 부분 제가 캡처를 좀 할게요. 자, 이렇게 이제 캡처를 했습니다. 캡처하고 나서 이렇게 캡처한 이미지는 우리가 이곳에 보게 되면 펜도 있고 우리가 형광펜도 있고 지우개도 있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미지에 필요한 정보 같은 것들 우리가 추가로 우리가 일부러 변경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펜을 눌러보게 되면 빨간 펜이다, 파란 펜이다, 검은 펜이다, 사용자 지정 펜이다, 사용자 지정이다 하고 나오죠. 여기서 이제 펜 같은 경우에는 우리 사용자 지정에 들어가게 되면 색깔도 우리가 바꿀 수 있고요. 두께도 바꾸고 팁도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이런 것도 우리가 변경시킬 수 있어요. 근데 우리 형광펜 같은 경우에는 그런 메뉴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해서 펜은 색이다, 두께다, 모양이다 그런 걸 지정할 수 있지만 형광펜은 그런 거를 지정을 못한다라는 거, 그거 이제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앞에 보게 되면 이제 얘가 이제 캡처한 이미지를 이메일로 바로 전송시킬 수 있게끔 해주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전자메일 수신자, 전자메일 수신자 첨부 파일하고 이렇게 있죠. 요걸 이용해서 우리가 캡처한 이미지를 전자메일, 이메일로 바로 전송도 할 수 있더라라는 거, 그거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 이제 우리 Math Input 패널이요. 얘는 이제 마우스가 됐든 아니면 펜이 됐든 이런 것들을 이제 이용을 해서, 이용을 해서 수식을 이제 입력하게 되면 문서 작성 앱에 삽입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수식으로, 수식으로 변환시켜주는 그런 앱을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얘를 이제 실행시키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나타나고 사용자가 아래쪽에다가 이제 마우스가 됐든 펜이 됐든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제 수식을 직접 이제 입력을 합니다. 입력하게 되면 문서를 작성하고 있던 그런 앱에서 바로 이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수식 형태로 이렇게 이제 변환을 시켜주는 그런 앱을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문자표요. 문자표라는 거는 한글 윈도우 텐에서 워드패드가 됐든 아니면 여러 가지 이제 보조 프로그램들 있죠. 윈도우 보조 프로그램들이 자체적으로, 자체적으로 지원하지 않는, 지원하지 않는 그런 이제 특수 문자가 됐든 아니면 여러 가지 기호 그런 것들을 이제 입력할 수 있게끔 지원해주는 그런 앱을 보고 우리가 문자표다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문자표에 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문자들, 여러 가지 기호들 그런 것들을 이렇게 이제 제공해 줍니다.
그래서 우리 기타 윈도우 보조 프로그램 보게 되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가 뭔지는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특징 정확하게 기억하고 지나가셔야 돼요.